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찰옥시기입니다. 아, 오늘은 요즘 강원도에서 한창 수확이 이루어지고 있는 농작물, 바로 들깨입니다. 원산지가 강원도 인제인 햇들깨인 거죠. 어, 요맘때 되면 국내산 들깨를 구입하려고 많이들 알아보실 텐데요. 음, 들깨는 작년 들깨인 묵은 들깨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국내산 햇들깨만을 구입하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시장에서 구입을 하려고 해도 혹시 묵은 들깨 또는 수입 들깨가 섞여 있지 않을까 한 번쯤 의심을 해보셨을 텐데요. 음, 이런 고민을 제가 싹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마을은 어, 들깨 수확이 한창이거든요. 어, 올해는 날씨 영향으로 여러 가지 농작물이 병에 걸리거나 수확량이 작년만 못하다고 합니다. 들깨 구입은 이미 나온 것도 있지만 앞으로 약 한 달 반 정도면 아마 끝이 날 거예요. 그리고 가격도 작년보다는 한 오천 원 정도 비싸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음, 이번에 들깨를 수확해서 백 퍼센트 국산 햇 들깨를 구독자분들에게 구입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요. 시세는 작년 기준 약 팔만 원 정도였으니까 그 정도 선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한창 들깨를 수확하는 현장입니다. 먼저 들깨 대를 베어서 이렇게 밭에 눕혀놓고 한 열흘 정도 그대로 말릴 거예요. 그리고 열흘 지나서 터는 작업을 하고 턴 들깨에서 불순물이나 이제 찌꺼기를 걸러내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쫙 펼쳐서, 어, 말리고 건조를 시키면, 어, 그럼 온전한 이제 들깨를 수확을 하게 되는 거고요. 들깨는, 어, 우리가 통 들깨로 보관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생 들기름을 짜서 두고두고 먹기도 합니다. 그래서 들깨는 신선한 햇 들깨를 보관하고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들깨 보관법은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거고요. 열과 빛에 약하기 때문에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보관이 가장 잘 되는 건 냉장 보관입니다. 냉장 보관, 어, 강력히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저희 강원도 인제는 농사가 대체적으로 잘 됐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 그 이유는, 어, 땅하고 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이렇게 깨끗한 물과 자연 속에서 농작물이 안 된다는 건, 음, 말이 안 되겠죠. 음, 진짜 여기가 왜 하늘 내린 인제라고 하는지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어, 김장을 준비하고 있는 배추밭인데, 어, 이미 그 배추나 뭐 상추 같은 건, 어, 비싸서 뭐 식당에서도 다른 걸로 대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김장 배추나 고춧가루도 아마 품질 좋은 것들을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수확한 햇들깨는 그 맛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어, 생들기름은 어, 노란 투명으로 되게 맑거든요. 어, 나물 무칠 때 마지막에 좀 넣어줘서 무치면 향이 너무 좋고, 특히 이 계란 후라이나 두부 부침할 때 팬을 달군 다음에 들기름을 넣고 계란 후라이, 어, 두부 부침 해보시면 그 맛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다음 영상에서 제가 생들기름으로 두부 부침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들기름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따라해 보세요. 앞으로 식용유 넣고 두부 부침 아마, 아마 못 해 드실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